태영인데요. 오늘은 10월 10일입니다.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읽어보도록 100쪽. 또는 어디로 갈까? 우리가 집에서 마시고 <clears throat> 싸고 빨래를 할 때 쓰던 물을 사순이라고 해요. 사순 도관을 통해 집으로 온 물을 여러 갈대로 나누어서 주방으로 가요. 화장실에 가도 화장실로도 가지요. <clears throat> 우리가 집에서 쓰고 버린 물이 하수라고 해요. 이렇게 더러운 물이 하수도관을 따로 집 밖으로 내가요. 집 밖으로 나가 물을 여러 복잡한 과정을 거쳐 깨끗해진 다음 하수 처리장이라고는 곳에 모이게 돼요. 하수 정리장에서는 물을 다시 한번 깨끗하게 정리한 다음 강력하게 흘려요. 화장실의 변기에서 내리는 물은 곧바로 하수구관으로 흐르지 않고 정화라고 곳에 모이게 돼요. 정화조에서 용변 찌꺼기가 다른 다음 몇 번 더 깨끗하게 정리하는 과정을 거쳐 하수도 흐르지요. 그럼 정화조에 남는 용변 찌꺼기들은 어디에 둘까요? 찌꺼기는 정화조에 쌓여 점점 썩어서요. 그래서 나중에 정수를 흘려 말끔한 청소를 해준답니다. 여기야. 비행기는 안에서 눈똥은 어디로 갈까? 똥과 오줌은 있는 물에 우리 마실 수 있는 깨끗한 정도로 다음에 아주 높게 뿌려 또 찌꺼기를 말리는 비행기 생각해 버리지요. 물이 깔끔한 보는 분뇨 수거차 이른바 똥차가 바로 정화조에 쌓인 찌꺼기를 가져가는 일을 하는 것이라 합니다. 분뇨 정리 보인 똥 찌꺼기들은 여러 가지 처리를 한 다음 비료로 만들어 농사를 짓는 데 사용해요. 외국 경우는 사람들이 분뇨를 모아 자동차를 음식거나 냉방을 하는 등 에너지를 사용한답니다. 여기에서 마칠게요. 안녕.